7월부터 65세 이상 어르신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버스와 지하철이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혜택도 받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경로우대 복지 교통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주민센터, 시청, 구청 어디든 가까운 곳으로 가셔서 신분증과 증명사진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수수료는 2,500원. 생각보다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혹시 카드를 잃어버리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재발급도 가능합니다. 단, 처음처럼 절차를 다시 밟으셔야 해요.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도 발급이 가능하긴 하지만 꼭 경로우대 등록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셔야 버스비와 지하철비가 무료 적용됩니다. 지역별 혜택도 조금씩 다릅니다. 서울은 지하철 무료, 부산은 버스는 65세 이상, 지하철은 70세 이상 무료, 세종시는 이응패스로 자전거까지 무료, 충주, 울산, 경북은 아예 전면 무상교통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소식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5년부터는 노인 일자리가 무려 110만 개나 생기고 맞춤형 돌봄 서비스도 확대됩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것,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주민센터에 들르셔서 경로우대 복지 교통카드 꼭 발급받으세요. 한 번의 신청으로 평생 누릴 수 있는 혜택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